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2월 25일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유로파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올림피아코스와 아탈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위의 올림피아코스입니다. 상대에 비해 전력이 열세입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3분의 1이 넘는 스쿼드를 유지하는 데 그치는데요. 전력 자체는 떨어지지만 이번 라운드 상대의 전력 누수를 고려한다면 충분히 저항할 수 있는 매치업입니다. 1차전에서 나름 수비 세어의 안정감은 괜찮았지만 코너킥에서 짐시티를 두 번이나 놓치면서 패배를 면치 못했는데요. 파파도플로스가 공중볼 경합에서 열세를 보이면서 폼이 좋지 못했지만 중원에서 카마라, 은빌라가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실점을 최소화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3-4-3 시스템에서 수비 시 5백을 가져갔고 윗선 자원들 역시 촘촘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수비의 안정감을 높였습니다. 유사한 기조가 이어진다면 상대 공격진의 전력 누수가 상당한 가운데 1실점 내외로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리그 5위의 아탈란타입니다. 최근 경기 내외적으로 흐름이 좋지 못한데요. 직전 리그 일정에서 피오렌티나에게 패하면서 팀 에너지 레벨이 떨어진 상황에서 무리엘마저 쓰러졌습니다. 자라파, 미란추크 등 일선 자원들의 결장 속에 강행군을 감행하던 무리엘마저 쓰러지며 공격진에 비상이 걸렸죠. 말리노프스키 보가를 일선에 내세운 변칙적인 전술을 가져갔지만 직전 경기 유효 슈팅 1개만을 기록하는 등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윗선의 무게감이 확실하게 떨어지면서 이번 라운드 역시 최대 1득점에 묶일 것이 자명합니다. 이번 일정의 메인 선택지는 플러스 1 핸디캡 승입니다. 올림피아코스가 1차전보다는 공격적으로 나올 공산이 높고요. 윗선 자원들의 역습과 높은 슈팅 전환율로 상대 골문을 노리겠다는 심산입니다. 아탈란타는 공격진의 전력 누수가 심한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수비에 치중한 경기 운영으로 무리하게 공격을 감행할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승부의 추가 쉽게 기울 일정이 아닙니다. 저득점 위주의 무승부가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레알 소시에다드와 라이프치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7위의 소시에다드입니다. 1차전 힘든 원정길로 예상되었지만 2대2 무승부를 거두며 나름 성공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다만 직전 경기 견고한 수비를 자랑하던 팀의 수비가 무너졌는데요. 빌바오에게 70분 기점으로 내리 4골을 헌납하며 대패를 당했습니다. 이마놀 감독은 경기 직후 힘든 패배를 추스리고 유로파 일정에 집중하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고요. 코너킥 상황에서 박스 안 집중력을 가져가지 못했고 대인 마킹 역시 미흡하며 4분 만에 코너킥에서만 2골을 헌납한 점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수비에서의 중심과 정신적 지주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선수의 부재가 눈에 띄는데요. 여전히 홈에서는 리그에서도 단 6실점을 허용하며 홈 한정 리그 1위 실점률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견고한 수비 퍼포먼스를 기대해도 좋을 가운데 직전 경기 불안 요소들을 고려한다면 1실점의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리그 4위의 라이프치히입니다. 1차전에서 상대를 밀어붙였음에도 홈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아쉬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원정에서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지만 직전 리그 일정에서 원정에서 6골을 퍼붓는 화력을 뽐내면서 공격진의 예열을 마친 상황인데요. 직전 경기는 앙헬리뇨를 비롯해 일부 로테이션을 가져가며 적절한 체력 분배까지 가져간 상황에서 마치 감독의 용병술이 빛났습니다. 직전 경기와 무려 6명의 선수를 바꾸며 성공적인 경기 내용을 가져왔는데 특히 3선에서 하이다라가 공수에서 폭넓은 움직임으로 맹활약한 점이 돋보였습니다. 좌우 윙백들의 적절한 커버가 이루어졌고 그바르디올이 안정적인 모습으로 수비를 이끌며 실점을 최소화했죠. 적절한 체력 분담까지 마친 상황에서 이들의 짜임새 있는 수비가 이어진다면 1실점 내외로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번 일정의 메인 선택지는 -1 핸디캡 패입니다. 소시에다드가 안방에서의 수비 대처는 매우 좋지만 여전히 공격력에 있어서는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기에 세트피스를 통한 득점으로 상대의 골문을 노리는 것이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반면 라이프치히도 원정에서 기복을 보이지만 직전 일정에서 원정에서 6골을 폭발시키는 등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보여준 상황이죠. 다만 상대가 안방에서 유독 수비 대처가 잘 이루어지는 점과 앙헬리뇨의 공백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다득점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번 라운드 역시 승부의 추가 쉽게 기울 일정이 아닙니다. 다음은 슬라비아 프라하와 페네르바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국 리그 1위의 슬라비아 프라하입니다. 자국 리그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하며 리그 선두를 달리는 중이죠. 리그 22경기 단 2패만을 내주며 좋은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페네르바체와의 1차전 원정 불리를 안고 있는 상황에서 치열한 공방 끝 1점차 승리를 거두며 다가오는 홈경기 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격 시 수적 우위를 점하며 득점 생산을 노리는데요. 줄곧 3-5-2 시스템으로 경기에 나서며 모든 상황에서의 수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좌우 윙백들과 왕성한 활동량과 함께 적극적인 공수 가담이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는 중이죠. 최전방 1선, 소르, 올라잉카, 투톱 조합과 함께 원활한 연계 플레이가 유효하게 작용하면서 득점 생산에 큰 어려움은 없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중원 라인 역시 공격 상황 시에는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며 힘을 싣고 있습니다. 자국 리그 5위의 페네르바체입니다. 지난 맞대결 패배로 다소 침체된 분위기였으나 직전 리그 경기 승리로 다시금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모양새입니다. 다가오는 슬라비아 프라하전 역시 지금의 흐름을 이어 승리를 노릴 것으로 예상되나 원정 불리를 안고 있기에 다소 험난한 일정이 될 것입니다. 공격 전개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직전 리그 경기 멀티 득점에 성공했으며 두 골 모두 페널티킥을 통한 득점으로 박스 내 볼 투입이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공격 전개 핵심이라 할 수 있는 2선 외질의 전력 이탈로 득점 생산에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했으나 자이크가 공격 전개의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해내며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홈팀 슬라비아 프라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국 리그 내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리그 선두를 달리는 중이고요. 막강한 화력과 함께 견고한 수비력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페네르바체전 원정에서도 대량 득점을 통한 승리를 거머쥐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일정 역시 홈 이점을 앞세워 승리를 노릴 공산이 높고요. 대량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며 2.5 언더 접근과 함께 슬라비아 프라하 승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PAOK와 미트윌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국 리그 2위의 PAOK입니다. 자국 리그 내 성적은 훌륭합니다. 리그 11경기째 패배 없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중인데요. 더불어 리그 내 최다 득점 1위를 기록할 정도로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홈경기 일정을 통해서 지난 패배의 설욕을 되갚을 준비를 마친 상황으로 홈 이점을 앞세워 승리를 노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지난 맞대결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시즌 점유 위주의 경기 운영으로 나서며 공격을 전개했으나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하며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이선 아우구스토를 중심으로 공격 전개에 나섰으나 미틀란트의 적극적인 압박에 빈번히 막히며 박스 내 볼 투입에 난항을 겪었죠. 자국 리그 2위의 미트윌란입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지난 5경기 승패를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난항을 겪는 중인데 지난 맞대결 홈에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며 우세한 상황이지만 다가오는 일정에서는 원정 분리와 함께 선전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리그 내 최다 득점 2위를 기록하고 있으나 직전 리그 경기 무득점에 그치며 득점 생산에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최전방 1선 시스토, 이샥센, 투톱 조합은 장신을 활용한 공중볼에서의 우위를 노리고 있으나 2선 자원들이 다소 기복을 보이면서 원활한 공격 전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난 PAOK 전 맞대결에서 증명했듯이 공중볼 경합에서의 약점을 드러내고 있는 상대 수비진이기에 롱볼 위주의 공격 전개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불어 2선 자원들의 가담이 더해진다면 득점 생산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원정팀 미틀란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근 치른 5경기 2승만을 기록하며 흐름 자체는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지난 맞대결 승리로 분위기가 좋습니다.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확실히 심어진 상황으로 상대의 약점을 공략할 만한 장점을 갖춘 상황이죠. 장신의 일선 투톱을 적극 활용하여 득점을 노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원정 분리를 안고 있는 일정으로 대량 득점 양상으로 전개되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5 언더 접근과 함께 미틀란트 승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테세와 라피트빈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국 리그 6위의 비테세입니다.
지난 맞대결 1점 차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죠. 자국 리그 역시 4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으로 처참한 분위기에 놓여있는 상황인데 다가오는 홈경기 일정 승리를 통해 분위기 반전을 노릴 공산이 높겠습니다. 득점 생산에 난항을 겪고 있고요. 최근 치른 리그 4경기 총 2골 득점에 성공하며 득점 부진에 시달리고 있는 공격진입니다. 지난 위트레흐트전 55.6%의 볼 점유율을 가져가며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운영했으나 한 골 득점에 그치며 무승부를 기록했죠. 자국 리그 7위의 라피드빈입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직전 리그 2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으로 리그 7위에 머무는 중인데 지난 비테세와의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머쥐며 다가오는 일정에 대한 동기부여는 확실히 심어진 상태지만 이번 시즌 유독 원정 경기에 약한 모습으로 원정 불리가 크게 작용하는 팀 중 하나로 사실상 이번 일정에서의 선전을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치른 리그 5경기 모두 득점에 성공하고 있기에 득점 생산에 큰 어려움은 없는 상황입니다. 다소 밀리는 경기 양상 속에서도 득점만큼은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이고요. 특히 이선의 크나스 밀러를 중심으로 좌우 측면을 경유하는 공격 전개와 함께 페널티 박스 내 볼 투입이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 지난 맞대결에서 라피드빈이 1점 차로 승리를 거뒀으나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리그 내 꾸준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으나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유독 좋지 않은 편으로 선전을 기대하긴 어렵고요. 오가는 공반 양팀 모두 한 골 득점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5 언더 접근과 함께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